여러분들 어제 대한민국과 브라질의 A매치 평가전을 잘 보셨나요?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할 것이라고 하던 네이마르 선수도 노쇼를 하지 않고 출전하면서 MOM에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는데요. 다행히 부상 정도가 심하지 않아서 대한민국 축구팬들은 네이마르 선수에게 열렬한 환호를 하며 브라질 대표팀을 맞이했는데요. 카메라가 네이마르 선수를 비출 때마다 엄청난 환호 소리가 들려 네이마르 선수의 인기를 다시 한번 체감하게 되었습니다. 얼마 전 네이마르 선수는 시차 적응을 하기 위해 남산에 놀러가서 아이스크림도 먹고 팬들과 사진도 찍어주기도 하며 또 대한민국의 유명한 놀이동산인 에버랜드에 가서 티익스프레스도 두 번씩이나 타고 바이킹도 타면서 셀프 동영상을 찍으며 재밌게 놀았는데요. 네이마르 선수는 한국의 놀이문화에 아주 흠뻑 빠졌는지 한국에 대한 남다른 애정과 팬서비스를 보여주었고 일정이 많이 피곤할 텐데도 불구하고 숙소 앞에 도착하여 버스에서 내리자마자 한국 팬들에게 사인까지 해주는 네이마르 선수의 화끈한 팬서비스에 모든 한국 팬들이 감동하여 네이마르 선수는 인성과 실력을 모두 갖춘 월드 클래스라며 극찬하였는데요. 게다가 이날 경기장에서 대한민국 애국가가 울려 퍼지자 나왔던 네이마르 선수의 행동이 또 한 번 한국 팬들의 마음을 훔쳤습니다. 애국가가 울려 퍼질 당시 네이마르 선수의 에스코트 키즈로 나온 꼬마아이의 가슴에 왼손이 올라가 있었는데 네이마르 선수는 대한민국 애국가가 끝날 무렵 자신을 에스코트한 꼬마아이의 왼손을 오른손으로 바꿔주는 친절한 모습까지 보여주었는데요. 이러한 네이마르 선수의 세심한 장면이 빛을 발하며 여러 커뮤니티를 뜨겁게 달궜고 해당 장면을 본 팬들은 네이마르의 화끈한 팬 서비스에 감동했다. 네이마르가 에버랜드에서 티익스프레스 탈 때는 시골에서 온 순박한 청년같이 놀아서 웃겼는데 역시 인성까지 갖춘 월드 클래스. 와, 월드 클래스가 괜히 월드 클래스가 아니구나. 실력, 인성 모두 만점이다. 네이마르 놀 때는 화끈하게 놀고 경기할 때는 호랑이처럼 뛰고 매너도 정말 대박이다. 나 오늘부터 네이마르 팬할래. 네이마르가 에스코트 꼬마에게 보여준 세심한 배려에 너무 놀랐어. 사귀고 싶다 정말. 2019년에 왔던 날강두랑은 차원이 다른 팬서비스에 진짜 눈물이 난다. 맞아, 날강두는 진짜 노답이었지. 심지어 팬이 크리스티아노라고 10번이나 불렀는데 끝까지 귀 막고 눈 감더라. 게다가 날강두는 노쇼까지 했으면서 경기장 밖으로 나갈 때 인사말이나 사인도 일절 없었잖아. 날강두는 진짜 인성이 쓰레기네. 그 반면에 네이마르는 인성까지 갖춘 진정한 월드 클래스구나. 정말 감동이야 등의 반응으로 네이마르와 호날두 선수의 인성을 비교하며 네이마르 선수가 보여준 화려한 팬 서비스에 한국 팬들은 많은 감동을 받았고 곧이어 브라질 대표팀과 한국 대표팀의 경기가 시작되었는데요. 이날 브라질과의 경기는 라인업 또한 어마무시했습니다. 네이마르를 비롯해 히샬리송, 다니 알베스, 티아고 실바 등 월드 클래스 선수들로만 이루어졌는데요. 경기 전반이 시작되자마자 기세가 정말 말도 안 되게 강력했습니다.
전반이 시작된 지 2분도 안 돼 티아고 실바 선수의 헤딩으로 골을 먹혔지만 옵사이드 판정이 되면서 무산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무서운 기세로 브라질 대표팀은 한국의 수비벽을 허물어버리며 골망을 흔들어댔는데요. 결국 전반 6분 산드로 선수의 슈팅에 발을 댄 히샬리송 선수의 선제골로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브라질의 선제골에 긴장했는지 한국 대표팀 수비수들은 경기장에서 자주 미끄러지기도 하고 볼터치가 매우 불안정했는데요. 이날 경기가 치러진 곳은 서울 상암 월드컵 경기장이었고 천연잔디 95%와 인조잔디 5%로 이루어진 하이브리드 잔디를 설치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브라질 대표팀은 하이브리드 잔디가 익숙했는지 미끄러지지 않은 반면에 한국 대표팀들은 너무나도 자주 미끄러지며 안타까운 모습을 자주 보였는데요. 기본적으로 유럽파 선수들이 뛰는 경기장의 경우에는 천연잔디 80%와 인조잔디 20%를 섞어서 만듭니다. 유럽파 빅리그 선수들은 전부 이러한 하이브리드 잔디가 익숙하기 때문에 미끄러지지 않은 것인데요. 하지만 이날 대한민국 대표팀은 하이브리드 잔디에 적응하지 못하며 많은 기회들을 내주었고 1대5로 패배하였습니다. 결국에 한국 축구 선수들이 좋은 성적을 거두기 위해서는 하이브리드 잔디에 적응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물론 그 외에도 고칠 점들이 많겠지만 이번 경기는 선수들이 자주 미끄러져 실수가 많았던 경기입니다. 전반 30분에 황의조 선수가 만회골을 넣기는 했지만 역시 브라질의 벽은 높았으며 VAR까지 활용하며 두 번의 PK가 선언되었고 결국 PK로 네이마르 선수가 멀티골을 만들어내며 1대3으로 경기가 많이 기울어졌는데요. 후반에는 브라질 대표팀의 대거 교체가 이루어졌고 유럽 챔피언스리그 결승골의 주인공인 비니시우스 선수까지 교체로 투입되며 많은 한국 팬들에게 환호를 받았는데요. 비니시우스 선수는 들어오자마자 한국 대표팀의 페널티 박스 안에서 화려한 드리블을 하며 슈팅까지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날 비니시우스 선수는 골은 넣지 못하고 다음으로 후반 77분에 쿠티뉴 선수가 교체된 지 2분밖에 되지 않은 시간에 브라질의 네 번째 골을 만들어냈고 또 동시에 투입된 제주스 선수가 후반 추가 시간에 원맨쇼로 다섯 번째 골을 만들어내며 결국 1대5로 완패했습니다. 한국 대표팀도 이에 질세라 브라질의 첫 골을 넣은 황의조 선수와 나상호 선수를 교체하며 결국 손흥민 선수를 센터로 위치시켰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손흥민 선수에게 기회가 많이 오지 않자 손흥민 선수가 직접 브라질의 공을 빼앗고 손흥민 존에서 거리가 떨어진 곳에서 중거리 슈팅을 해봤지만 브라질의 골키퍼 웨베르통 선수에게 막혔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슈팅을 하자 대한민국 팬들은 엄청난 환호와 아쉬움을 자아내기도 했는데요. 아무래도 케인 선수의 좋은 패스만을 받다가 이제는 직접 기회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 되니 심적으로 책임감과 부담을 많이 느껴서 생각보다 오늘 경기가 잘 안 풀리는 모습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월드컵 본선을 앞두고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던 좋은 기회였다.
브라질은 개인 기량과 팀 능력 모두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우리는 어려운 경기를 했다. 역시 브라질의 높은 벽을 느낄 수 있었던 경기였다. 브라질은 세계적인 선수들이 뛰는 팀이며 작은 실수나 조금만 틈을 보여줘도 이를 파고드는 선수들이 존재한다. 5골 모두 우리의 실수로 허용한 것이며 이를 참고해 개선해야 할 것이다. 선수들 입장에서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 분명히 팬들이 원하는 결과가 아니었을 것이며 선수들도 오늘 경기에서 많은 실망을 했다. 아직 부족하다는 것을 알고 있으며 월드컵 본선까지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다. 오늘 경기장을 찾아주신 팬들에게 미소가 피어나도록 할 것이며 앞으로 이를 계기로 더욱더 발전하는 팀이 되도록 노력하겠다며 인터뷰를 마무리했는데요. 실력이면 실력, 인성이면 인성. 역시 손흥민 선수의 월드 클래스다운 인터뷰는 전 세계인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인 월드 클래스 손흥민 선수의 인터뷰가 끝나자 브라질 축구대표팀들은 손흥민 선수와 인사하고 싶어서 줄을 서기도 했으며 또 라커룸에서 손흥민과 네이마르 선수는 유니폼을 교환하며 서로의 SNS에 게시물을 올리기도 하였는데요. 네이마르 선수는 포르투갈어에서 초일류 축구 선수를 뜻하는 크랙이라는 찬사를 손흥민 선수에게 보냈고 손흥민 선수 또한 What a player라는 한 줄로 네이마르 선수 역시 훌륭한 선수라고 화답하며 서로 존중의 뜻을 표하는 찬사를 SNS에 올려 두 월드 클래스의 훈훈한 모습에 팬들은 또 감동했는데요. 이날 경기는 비록 대한민국이 지기는 했으나 배울 것이 참 많았던 경기인데요. 앞으로 대한민국 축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준 브라질 축구대표팀이 한국을 방문해 주어서 참 감사할 따름입니다. 한국 대표팀은 브라질 대표팀과의 경기에서 더 많이 성장하여 앞으로 남은 칠레, 파라과이, 이집트전에서 대한민국 대표팀이 더 성장한 모습으로 수많은 한국 팬들에게 앞으로 더욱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최선을 다해 플레이해준 브라질 대표팀과 대한민국 대표팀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남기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타이탄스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응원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거대한 것들 타이탄스였습니다. 타이탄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